이피엘 최고의 팀 중 하나인 첼시, 쉬운 팀 컬러 일만 명 기준 천백오십칠 명이 사용 중인 첼시. 저 역시 흐름에 따라 한국에서 첼시로 갈아탔는데 문득 궁금한 점이 생겼습니다. 이 선수 왜 안 쓰나요? 간단한 인적사항만 먼저 알아보자. 이름은 체흐, 성별은 남자, 국적은 체코, 키는 백구십육. 가능한 팀 컬러는 아스날과 첼시. 도대체 뭐가 문제일까? 체흐의 시즌을 먼저 확인해보면 십팔, 십구 시즌까지 경기를 뛰어 라이브 카드는 생재 상태이다. 그나마 쓸만한 티비 체흐부터 아이콘 체흐까지 급여가 다양하며 점점 높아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즉 키퍼로서 체흐는 급여가 높은 편임을 알 수 있다. 첼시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급여가 높은 편이라 수비 쪽에서 급여를 낮춰줘야 하는데 키퍼를 사기 위해 급여를 낮춘다. 내 머릿속은 이해할 수 없다라고 말하고 있다. 또한 첼시에는 좋은 키퍼가 너무 많다. 급여는 체흐보다 낮은데 성능이 좋은 선수, 키가 체흐보다 큰 선수, 멘디, 쿠르투아가 있다. 그래도 감성을 챙기고 싶다면 체흐를 쓰는 것도 나쁘진 않다.